안녕하세요. 오늘도 사연살롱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얼마 전 남편은 한 아이를 데리고 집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그 아이를 자신의 아들이라고 소개했어요. 처음 들었을 땐 장난인 줄 알았습니다. 전 아들을 낳은 적이 없으니까요. 잠시 일이 있어 친구 아들을 데리고 온 줄 알았습니다. 장난치지 말고 누군데 누군데 물어도 대답 없던 신랑. 이야기 좀 하자 합니다. 들어보니 결혼 전 만났던 여자가 있었답니다. 물론 있었겠죠. 저 역시 있었으니까요. 그 여자가 임신을 했고 본인 몰래 그 아이를 낳아서 기르고 있었답니다. 그리고 아이를 더 이상 기를 수 없는 상황이 돼서 신랑에게 연락해서 데려다 줬답니다. 임신한 걸 몰랐다니 말이 돼? 몰래 낳아서 길렀다는 게 말이 돼? 알면서 날 속이고 결혼한 거 아니야? 했더니 절대 아니랍니다. 사귈 때 지나가는 말로 그 여자가 혹시 우리 아이가 생기면 어쩔 거냐고 물어본 적이 있었답니다. 신랑은 속에 없는 소리를 못합니다. 포장해서 말할 줄도 모르고요. 그게 단점이자 장점이에요. 그래서 신랑이 아이가 생기면 책임은 져야겠지만 그 아이가 마냥 예쁠 것 같지는 않다 했답니다. 아이는 결혼 후에 자리 잡고 생겼으면 좋겠다고 이야기했던 걸로 기억한다고 해요. 그리고 얼마 후에 기억도 나지 않는 사사로운 일로 다퉜고 그게 이별로 이어졌다고 했습니다. 그 뒤론 소식조차 듣지 못했다고 해요. 진짜 기가 막히고 어이가 없어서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때 기분을 글로 쓰려니 표현할 방법이 없네요. 그리고 여러 날이 지났습니다. 그 여러 날 동안 글로 다 적지 못할 만큼 많은 일들이 있었어요. 일하는 남편에게 찾아가 억지로 법원까지 끌고 가고 그 앞에서 소리도 지르고 심경 변화도 있었지만 하소연글이 아니기에 다 적진 않겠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전 키울 자신이 없었어요. 그 아이에게 좋은 엄마는커녕 그냥 엄마가 될 자신이 없었습니다. 그 아이 때문에 나쁘게 변해갈 내 자신을 지켜볼 자신도 없었어요. 남편도 내가 원하지 않는다면 아이를 기관에라도 맡기겠다고 했습니다. 아이가 보육원이나 고아원으로 들어가는 건 싫지만 우리 가정이 깨지는 건 더 싫다고요. 남편과 살다가 바람핀 일이거나 알면서 방관한 것이 아니기에 아이만 없다면 그냥 묻어두고 살 수 있을 것만 같아 난 못 키우겠다 했어요. 참 모진 마음이었죠. 그래도 사람이라 시설에 보내기로 마음먹은 날 그 아이가 불쌍해서 아이에게 맛있는 음식 좀 해주자 싶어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동안 친정에서 생활했거든요. 처음으로 자세히 본 얼굴. 신랑과 똑 닮아 있었습니다. 우리 딸도 신랑하고 판박인데 이 집 유전자가 참 강한가 보다 생각이 들더군요. 가만히 내려다보는 저에게 그 아이가 말했습니다. 미안합니다.
아이가 왜 미안한 건지, 이 아이는 무엇이 미안한 건지, 네가 왜 미안하냐고 했더니 아줌마를 힘들게 해서 미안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태어나지 말았어야 했답니다. 이 아이 몇 살이냐고요? 7살입니다. 그리고 고개를 숙이고 우는 아이를 보니 도저히 시설에 보낼 수가 없었어요. 이 아이를 보내면 평생을 죄인으로 살아야 할 것만 같았고요. 내 마음 편하기 위해서라도 보낼 수가 없었습니다. 물론 아이의 한마디에 마음이 바뀐 건 아니었을 겁니다. 결국은 이렇게 되었을 일인데 저 말이 마음을 세게 흔들었을 뿐이었을 거예요. 멍하니 앉아 마음을 추스려도 하루에 12번도 더 바뀌고 다짐했다가도 무너지고 했으니까요. 키우기로 결심하고 그날 저녁 신랑에게 말했습니다. 내가 키울게. 단 조건이 있어. 난 내 것이 아닌 것과 내 사람이 아닌 사람들에게 살갑지 못한 건 잘 알고 있지. 이 아이는 오늘부터 내 아들이어야 해. 그래야 내가 키울 수 있어. 나 역시 내 마음과 많은 싸움을 하겠지만 당신이 도와준다면 그리 오래 걸리지 않을 거야. 그러니까 훈육에 있어서 상관하지 말아줘. 내가 만약 이 아이를 훈육하지 않고 키운다면 그건 이 아이에게 정이 없어서일 거야. 말 그대로 방관하며 키우는 거지. 훈육하며 화도 내며 잔소리를 한다는 건 내 아이이기 때문인 거야. 새엄마라서 그러니 어쩌니 하는 이야기는 하지 말아줘. 당신한테 그런 소리 들으면 한순간에 무너질 것 같아. 라고요. 그리고 같이 지낸 지 일주일째입니다. 우려와는 달리 아이에게 정이 가요. 아직은 내 아이 같지 않지만 심성도 착하고 말도 잘 듣는 편이고요. 어제는 아이 방을 대충 정리해줬어요. 사실 딸아이가 좀 크면 주려고 했던 방이라 벽지를 분홍색으로 발라놨거든요. 벽지 마음에 안 들면 새로 발라준다고 했더니 괜찮다고 하네요. 당장에 이것저것 살 여유는 없어서 침대랑 책상만 놔주고 옷장이랑 책꽂이는 설 지나고 들여놓기로 했습니다. 내 손으로 아이 방을 치워주고 나니 더 큰 책임감 같은 게 생기는 것 같습니다. 딱히 책임감이라 하기도 못하고 뭐라 설명드려야 할지 모르겠네요. 사실 아직은 완전히 자신 있진 않습니다. 내 자식 키우면서도 힘들어 울기도 하는데 나쁜 마음들이 불쑥불쑥 찾아오기도 하겠죠. 하지만 키우던 아이 내다버릴 정도로 못된 사람은 아니니 최소한 고아원에서 자라는 것보다 나을 거라고는 약속할 수 있겠네요. 생각보다 상처가 많은 아이더라고요. 하루는 보다 보니 아이가 안쓰러워 태어나지 말았어야 한다는 그런 말을 왜 했냐고 물어보니 친모가 술 먹으면 자주 했던 말이라고 하네요. 술만 마시면 너 때문에 내가 이렇게 됐다는 식의 말을 했던 모양입니다. 그래도 자기 엄마라고 평소엔 잘해줬다고 감싸주더라고요. 뭐라고 해야 할지 몰라서 그냥 안아만 줬는데 지금 생각하면 멋진 말을 해줄 걸 그랬어요. 지금은 말들이 떠오르는데 당시엔 아무 생각도 안 나더라고요. 딸과 함께 있으면 저에게 물어보기도 합니다. 딸이랑 놀아도 되냐고요. 오빠가 동생이랑 놀아주는 건 좋은 일이니 앞으로는 그런 건 안 물어봐도 된다고 했어요. 식탁이 2인용이라 좁아서 밥상을 씁니다. 무릎을 꿇고 밥을 먹고 딸아이의 장난감은 만지지도 못하고 등등 어려운 일이 많네요. 주말엔 나가서 아이 장난감을 하나 사줄 생각입니다.
소심한 게 눈에 보이지만 그건 아이 역시 제가 아직은 어려워서일 거예요. 우리 딸이 29개월인데 요즘 책 읽어달라고 매일 조르는데 아들이 이 일을 대신해주네요. 아직 친양자로 입양하진 않았습니다. 아이의 의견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더라고요. 하지만 지금 아이에게 선택하라고 한다면 그건 아이에게 선택권을 주는 게 아니라 오히려 아이를 내모는 것 같아서 우리랑 좀 더 지내보고 결정할 수 있게 하자고 했어요. 아이의 이름을 민준이라는 가명으로 쓸게요. 사실 우리 신랑은 표현에 참 인색한 사람입니다. 쑥스러워할 수도 있고 성격일 수도 있는데 마음이 어찌됐던 상대방을 참 서운하게 만드는 묘한 스킬이 있죠. 그나마 우리 딸에게는 많이 표현을 합니다. 우리 딸은 송이라는 예명을 쓸게요. 퇴근하고 나서도 항상 송이만 안아주더라고요. 민준이는 머리만 쓰다듬고 눈도 안 마주치고. 왜 그런지는 그 사람 속마음을 모르니 잘 모르겠지만 제 생각엔 아마도 아직 어색하고 낯설고 제 눈치도 보이고 해서 그런 것 같았어요. 그래서 같이 안아주라고 했습니다. 이유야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알겠죠. 요즘 집안 분위기상 제 말이 곧 법이기 때문에 왜 라는 토 한 번 달지 못한다고 남편이 그러더라고요. 그 뒤로 퇴근하고 두 아이를 안아주면서도 송이는 번쩍 들어 뽀뽀까지 하면서 민준이는 안고 금방 내려놓는, 서로에게 적응 기간이 필요한 거겠죠. 그래서 주말에 일부러 목욕탕도 같이 보내고 장난감도 사러 가고 명절에 입을 새 옷도 사고 하면서 지금은 많이 친해졌습니다. 그리고 머릿속이 아직 정리도 채 안 됐는데 명절이 찾아왔어요. 저희 시부모님은 조금 독특하신 분들이십니다. 어머님은 아들 사랑이 너무 지극하시고 아버님은 세상이 당신 위주로 돌아가야 직성이 풀리는 타입이세요. 그러다 보니 며느리인 저희 입장에선 조금 피곤하기도 합니다. 전 결혼하고 아직까지 단 한 번도 명절 당일날 친정에 가본 적이 없어요. 이유는 어머님께서 저녁까지 저를 붙잡아 두시기 때문이죠. 이유도 가지가지입니다. 조금 있으면 고모님들 오시니 보고 가거라. 고모님들 오시고 나면 바로 일어나면 되겠냐. 좀 앉아있다 가거라. 그러다 보면 저녁입니다. 차도 막히는데 저녁에 나서서 언제 갑니까? 그래서 다음날 갔다가 얼굴만 비추고 온 적도 있고 연휴가 짧을 땐 명절에 못 가고 주말에 휙 갔다가 온 적도 있었어요. 당신 아들이 차 막히는데 처갓집 간다고 고생할까봐 그러시는 것 같아요. 늘 그러시거든요. 우리 아들은 처갓집이 멀어서 고생이라고. 뭐 늘 그런 분이신데 더 말 안 할게요. 여튼 이번 명절엔 전날 전화가 오셔서 내일 음식하러 올 필요 없다고 하시네요. 원래는 명절 전날 음식하고 집으로 다시 와요. 시댁과 가깝거든요. 그리고 명절 당일날 아침 일찍 시댁으로 가고요. 근데 이번엔 아이가 둘이면 어디 움직이기도 힘들다고 하시며 내일 음식하러 오지 말고 당일날 오라고 하시더라고요. 결혼하고 처음에 명절에 신났네요. 참 씁쓸하기도 했어요. 진즉에 조금만 더 배려하시지 말이에요.
그래서 명절 당일날 아침에 갔습니다. 차례를 지내는데 어머님이 민준이도 절을 시키고 싶어서 자꾸 제 눈치를 보시더라고요. 절대 제 눈치를 안 보는 분이셨는데 자꾸 저러시니 마음이 좀 그랬어요. 그래서 제가 민준아, 너도 차례 지내야지 그랬더니 어머님께서 이때다 싶으셨는지 그래, 그래도 우리 집 장손인데 당연하지 하시더라고요. 뭐가 당연한 건지. 아들 손자라 그냥 너무 좋으신 것 같네요. 피는 역시 물보다 진한 것 같습니다. 갑자기 생긴 손자라도 이쁘신 모양이에요. 아버님은 아무 말씀 못하시고 저를 똑바로 바라보지도 못하셨어요. 집안에서 사랑을 독차지하던 송이는 위기감을 느꼈는지 안 부리던 애교를 부리며 할머니 할아버지 쟁탈전을 벌이더라고요. 어머님께서 차례 끝나자마자 친정으로 가라고 하셨어요. 아무리 그래도 설거지는 하고 간다고 했는데 어머님이 끝까지 지금 출발해야 너무 늦게 도착 안 한다며 등을 떠미시더라고요. 매번 이랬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시댁을 나와 친정으로 갔습니다. 사실 친정 부모님께서는 이번 명절에 오지 말라고 하셨어요. 보기 싫으시다고요. 그래도 갈 거야, 갈 거야. 집에 딱 있어. 어디 나가고 그럼 나 삐질 거야. 그러고 갔어요. 우리 신랑이 문 안 열어주시면 어떡하지? 라며 걱정하는데 제가 비밀번호를 알고 있으니까요. 다행히 문은 열어주시더라고요. 시댁과는 참 다른 반응. 민준이에게 인사드려 송이 외할아버지 외할머니셔 라고 인사를 시켰는데 완전히 굳은 얼굴로 인사를 받으시는 우리 엄마 아빠. 안 그러셨으면 더 좋았을 테지만 이 또한 민준이와 제가 겪어야 할 과제이기에 아무 말 않고 넘어갔습니다. 그래도 다행히 나중엔 엄마 아빠도 받아들이셨어요. 엄마의 눈물에 저까지 눈물이 날 것 같았지만 참았습니다. 저까지 울면 진짜 부모님 가슴에 못 박는 것 같아서요. 그렇게 민준이와의 첫 명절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민준이의 친모와 만났습니다. 제가 집으로 오라고 했어요. 밖에서 만나면 아무래도 이야기에 제약이 걸릴 것 같아서요. 민준이와 여러 가지 상황을 버티며 서로 적응하고 잘 살아가는데 혹여 나중에 이 아이 친모가 찾아온다면, 애써서 정주고 키웠는데 말이에요. 그 친모가 찾아와 데리고 가버린다면. 그래서 더 늦기 전에 친모를 만나기로 했습니다. 아이들 다 보내놓고 친모와 단둘이 마주 앉은 시간이 참 어색하기 짝이 없었어요. 그 여자분은 제 얼굴을 똑바로 쳐다보지도 못했어요. 왜 저를 못 보시나 했더니 잘 모르겠답니다. 이것저것 물어봤습니다. 아이를 혼자 낳을 결심을 하게 된 계기, 그리고 아이를 보내게 된 계기. 아이를 혼자 낳게 된 건 신랑의 기억이랑은 살짝 달랐어요. 신랑은 사귀면서 아이를 가졌다고 기억했는데 여자분은 헤어지고 나서 아이를 가졌던 걸 알게 됐다고 했습니다. 사귀면서 아이를 가지면 어찌할 거냐고 물어봤다던데 어찌 된 거냐 했더니 그 말 역시 헤어지고 나서였답니다. 여자분 말이 헤어지고 여자분이 조금 매달렸대요. 술 마시고 전화하고 그랬다네요. 그리고 몸이 이상해 임신 테스트를 하니 양성이 나왔고 말을 하려고 전화를 했는데 차마 못하고 돌려서 물어봤대요. 그랬더니 책임은 지겠지만 행복할 것 같진 않다고 대답했대요.
그러면서 너 혹시 임신했냐고 물어보는데 순간적으로 그런 건 아니라고 대답을 해버렸다네요. 아이로 발목 잡는다는 기분이 싫어 지우려고 했는데 차마 지우지 못하고 돌아서고 돌아서고 하다가 낳게 되었다네요. 그리고 혼자 100일 정도를 키웠는데 너무 힘들었답니다. 그래서 아이와 죽으려고 결심을 했는데 그날따라 아이가 너무 방긋방긋 웃더래요. 그 모습을 보니 죽으려는 마음이 한순간에 무너지고 열심히 살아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답니다. 그리고 정말 열심히 살았대요. 친정도 외면해서 정말 혼자서 죽을 힘으로 키웠대요. 미혼모는 영세민 아파트에 1순위로 신청할 수 있는데 그것도 보증금 500만 원이 필요하답니다. 그 500만 원을 대부업체에 빌리는 바람에 이자로만 한 달에 수십만 원이 나갔고요. 국가에서 지원해주는 돈으로 한 달을 살기엔 어림도 없어 돌도 안 된 아기를 어린이집 종일반에 맡기고 일을 했다네요. 그리고서 우울증이 왔었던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아이가 밉고 아이 때문에 본인 인생이 이렇게 될 것만 같아 아이에게 몹쓸 말도 많이 했다고 하면서 펑펑 울더군요. 그리고 아이를 보육원에 넣고 본인 생을 마감하려고 했었대요. 그 생각이 드니까 아이에게 너무 미안해지더랍니다. 그래서 아빠를 찾았다네요. 아빠를 찾는 건 어렵지 않았는데 전화를 하기까지가 오래 걸렸다고 해요. 처음에 그 말을 들은 신랑은 믿을 수 없다고 친자 확인을 하자고 해서 그래서 친자 검사도 다 했대요. 그리고 이렇게 된 거고요. 여자분 말을 다 듣고 나니 왠지 모를 동정심도 생기고 안타깝다고 할까요? 그냥 그랬습니다. 독하고 모질게 이야기할 거라고 다짐했는데 생각했던 말들은 머릿속으로만 맴돌고 입 밖으로 나오질 않더군요. 그리고 제가 그랬습니다. 당신의 선택이 지금 몇 사람을 힘들게 하는지 알고 있어요? 나 역시 당신이 살아온 삶을 다 이해하지 못하는 것처럼 당신 역시 지금 내 심정을 절대 이해할 수 없을 거예요. 민준이 받아들이기 힘들었다는 얘기는 길게 안 할게요. 해봐야 당신은 나를 이해할 수 없을 테니까. 앞으로 어떻게 할 건지 얘기해봐요. 아이랑 같이 살 여유가 된다면 아이를 데려갈 거예요? 라고 물었더니 아니랍니다. 욕심인 줄 알지만 아이에게 멀쩡한 가정에서 자라게 해주고 싶었답니다. 그래서 제가 내가 구박할지 어찌 알아요? 날 뭘 믿고 민준이를 맡겨요? 물으니 본인보다 나을 테니 걱정 안 한답니다. 혹시 새 삶을 시작하려는 건지 끝까지 묻고 싶더라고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아요. 세상에 친모보다 나은 계모가 어디 있어요? 민준이 포기할 수 있어요? 물었어요. 민준이를 위해서 그럴 수 있답니다. 그래요. 민준이 의견이 제일 중요하죠. 민준이가 동의한다면 친양자 입양을 할 거고 만약 민준이가 동의하지 않는다면 당신이 키워요. 그 훗날 일은 그때 가서 생각해보자고요. 그동안은 민준이가 보고 싶어도 찾아오지도 말고 몰래 연락하지도 말아줘요. 만약 당신이 상식 밖의 행동을 한다면 나 역시 마찬가지일 거예요. 정 아이가 궁금하고 보고 싶다면 나한테 연락해요. 그럼 사진 몇 장쯤은 보내줄 수 있어요.
그렇게 얘기했어요. 수많은 일들을 글로 간추려 적으려니 표현이 안 되는 부분도 있고 전달이 안 되는 것 같네요. 대충 이렇게 되었습니다. 그 여자의 의견은 알았으니 법적인 절차도 차츰 알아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민준이는 처음보다 많이 나아졌어요. 유치원을 알아봤는데 지금은 자리가 없지만 다행히 입학은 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도 입학까지 텀이 좀 있길래 태권도 도장을 보냈어요. 아무래도 자신감이 없고 소극적이라 태권도 도장에 보내면 좀 나아질까 하는 생각에서였습니다. 지금도 다니고 있는데 유치원 보내도 도장은 계속 보내야 할 것 같아요. 딱히 뭔가 달라진 건 없는데 표정이 좀 밝아진 듯해 보이네요. 저번엔 저녁을 하다가 민준아 뭐 먹고 싶어? 계란찜? 계란말이? 계란 후라이? 뭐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말만 해. 라고 했는데 대답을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대답 안 하면 계란찜으로 결정하겠어. 라고 했더니 조용하게 계란말이요 하는데 왜 그렇게 웃긴지. 전 이맘때 남자아이들이 뭘 좋아하는지 좋아하는 장난감이 뭔지 잘 몰라서 여기저기 귀 동냥을 하고 다니긴 한데 이것 말곤 특별히 민준이와의 관계에서 노력하는 건 없는 불량 아줌마입니다. 점점 나아지겠죠 뭐. 나도 민준이가 싫지 않으니 민준이도 저를 싫어하진 않겠죠. 서로 싫어하지만 않으면 관계 개선이야 시간이 해결해 줄 테니까요. 나갔다 들어오면 손발 씻는 게 습관이 안 되어 있어서 그걸로 잔소리를 좀 하긴 하는데 그 외에 잔소리 들을 일도 없는 아이네요. 그리고 주변 사람들이 주변 사람들의 반응을 걱정하더라고요. 애초부터 전 그런 걱정은 별로 안 했어요. 그래봤자 남의 일. 뭐 얼마나 관심 가지고 살겠어요. 남편과도 어차피 이혼 안 할 거 그냥 제 맘 편한 대로 생각하고 사는 게 낫겠죠. 보이는 대로 믿어버리기로 했네요. 굳이 캐고 파헤쳐서 제가 얻는 게 없잖아요. 처음엔 혼란스러웠고 분노했고 지금은 응원도 격려도 다 받고 싶은 마음에 글을 올립니다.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